치매가 두렵다면 이 식단부터 실천하세요.
다른 건 다 괜찮은데 치매만은 제발.
엄마, 걱정 마. 요즘은 음식으로도 예방할 수 있다던데?
맞습니다. 전체 치매의 70%는 알츠하이머병이에요. 마인드 식단을 실천하면 위험을 최대 53%까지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핵심은 5가지 음식을 꾸준히 챙겨 먹는 것. 1. 생선, 연어, 고등어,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뇌세포를 지켜줍니다. 주 1에서 2회만 먹어도 치매 위험이 36% 낮아져요. 2. 올리브유, 기름은 올리브유로 바꾸세요. 항산화 성분이 뇌의 염증을 줄여줍니다. 3. 베리류, 블루베리, 딸기, 기억력 보호에 좋고 치매 위험도 23% 줄여줘요. 4. 견과류, 호두, 아몬드, 주 5번 이상 먹으면 치매 위험 20에서 26% 감소하고 비타민 E와 오메가3 뇌 건강에 탁월하죠. 5. 녹색채소, 시금치, 브로콜리, 케일, 하루 한 끼만 먹어도 인지력 저하 속도를 11년 늦출 수 있습니다.
엄마, 어렵지 않네. 매일 조금씩만 먹으면 되는 거잖아.
치매 걱정은 이제 식탁 위에서 해결하자.